안녕하십니까. VIP자산운용의 최준철입니다. 신년 라이브를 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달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 한 달이란 시간에 시장 안팎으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 달간 느꼈던 내용들을 몇 가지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됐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최근에 많이 체감하는 부분들은 외국인 투자자들의 문의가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한국 시장에 오랫동안 투자했던 제 미국에 투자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 최근 몇 년간 한국 시장에 관심이 전혀 없었습니다. 다 뭐 빅테크라든지 인도라든지 여기를 이제 선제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었는데 얼마 전부터 계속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한국 시장을 좀 다시 보고 싶은데 뭐 어떤 기업들을 봐야 되느냐, 특정 기업에 대해서 좀 알고 싶은데 좀 내용들을 나눠줄 수 없느냐, 이런 문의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그 외에도 저희에게 이제 자금을 맡기고 싶다는 외국 기관들의 문의가 또 꽤 많이 있습니다. 종합하면은 한국 시장에 대한 관심이 연초 들어서 꽤 많아졌다라는 거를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우리나라 투자자들은 요즘에 뭐 그런 얘기를 하시죠. 국장 탈출은 진흥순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미국장으로 많이 가고 있는데, 오히려 반대로 미국에 있는 투자자들은 한국에 관심을 가지고 한국에 문의를 하고 있는, 한국으로 찾아오고 있는, 이렇게 방향성이 다른 것도 굉장히 흥미롭다고 느꼈습니다. 과연 누가 스마트머니고 누가 dumb money일지 아마 결과가 말을 해주겠죠. 제가 신년 라이브 때도 국장을 무시하지 마라 뭐 이런 이제 얘기를 들었지만, 한국 시장이 나름대로 지금 매력이 좀 올라가는 구간이 아닌가, 뭐 밸류업 프로그램 같은 이슈들도 있고요. 일본에서 수익을 많이 거둔 외국인 투자자들이 특히 한국 시장에 좀 관심이 많은 것도 특이사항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가 예전만큼 빠르진 않지만 어쨌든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면은 뭐 선진국보다는 신흥국 쪽으로 자금이 좀 오게 되는, 그런데 신흥국을 보면 사실 뭐 중국도 그렇고 일본도 좀 많이 올랐고 투자할 지역이 마땅치가 않잖아요. 거기서 한국이 저평가된 매력과 변화하려고 하는 모습, 이게 외국인 투자자의 눈에 띄는 것이 아닌가. 두 번째로 이 저 PBR 바람입니다. 이 PBR이라는 용어가 다시 사용된 것도 정말 그 마지막이 언제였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오래된 이슈입니다. 이 저 PBR 덕분에 사실 저희 사내에서는 deep value를 추구하고 있는 김민국 대표가 작년 박성재 팀장에 이어서 하드 캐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단기간에 저 PBR 종목들이 많이 오르고 관심을 많이 받게 됐습니다. 이 진원지는 결국 일본인데요. 일본이 작년 3월에 PBR 1 미만의 기업들에게 PBR 1 이상으로 끌어올리라는 조치를 얘기하면서 이 PBR이라는 용어가 다시 재부각이 됐고, 그게 한국으로 넘어와서 아마 밸류업 프로그램을 하게 되면은 먼저 PBR이 낮은 종목들이 뭔가 액션을 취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감이 투영된 결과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 저 PBR 바람에 대해서 두 가지의 좀 상반된 그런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좀 긍정적인 감정은 지난 몇 년간 우리나라에서 주식이 오르려면은 뭔가 스토리, 내러티브 이런 게 있어야지, 자산이 많거나 혹은 PBR 지표가 낮다고 해서 올라가는 그런 기대들은 거의 대부분, 심지어는 가치 투자조차도 그런 기대를 많이 하지 않았던 그런 시간들이 많이 흐르게 됐습니다. 그런데 꼭 내러티브와 스토리가 아니더라도 저평가됐다는 이유만으로, 그리고 저평가됐기 때문에 조금의 어떤 변화로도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고 하는 새로운 주가 상승의 기대감이 생겼다는 거는 분명히 사실 가치 투자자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신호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즉 펀더멘탈에 대한 관심, 저평가에 대한 관심, 이런 것들이 제고됐다는데 큰 의의를 둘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조금 불편한 감정은 사실 이 밸류업을 한다는 데 있어서 저 PBR이 핵심이 아니고요. 사실은 회사의 주주환원을 할 수 있는 현금 흐름이 유지되거나 늘어날 수 있느냐, 그리고 이거를 주주환으로 돌릴 회사가 의지가 있느냐, 사실은 이 부분이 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PBR이 아니라 오히려 PER이 낮고 그리고 ROE가 높아서 결과적으로 PBR이 낮은 종목이 사실 밸류업이 됐던 뭐가 됐든 올라갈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지, 사실 의지도 없는데 저 PBR 종목이 그냥 먼저 기대감 때문에 올라갔다가 아무 액션이 없어서 다시 여기에 대한 회의감이 드는 이런 게 반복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우려가 있습니다. PBR이라는 지표는 뭐 PER도 마찬가지지만 이 함정이 있습니다. 그냥 기계적으로 PBR이 낮다고 해서 단순히 저평가가 됐다라고 보기 힘든 게, 대부분의 자산은 영업용 자산일 수 있고요. 부채가 많은데 단지 자기 자본, 그러니까 부채 대비 작은 자기 자본 대비 시가총액이 조금 더 낮은 이제 이런 상황일 수도 있고요. 무형자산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PBR 수치를 왜곡하는, 사실 저 PBR인 줄 알았는데 따지고 보니까 사실 저 PBR이 아니더라, 이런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그냥 저 PBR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건 그냥 말 그대로 단기적인 테마에 불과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좀 우려사항입니다. 처음에는 이제 이런 테마성 그리고 우르르 몰려갔다가 이제 옥석 가리기를 거쳐서 결국에는 최종적인 승자가 도출되는 이 흐름이 대부분 성장주든 가치주든 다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데, 그런 시작점을 만들었고 자산주에 대한 혹은 저평가 종목에 대한 관심을 유도했다는 면에서는 충분히 의의를 둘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 저 PBR이 테마의 형태로만 흘러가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염려스럽고, 그거에 이제 동참했다가 안 좋은 결과를 입으실까봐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지금 녹화일 기준으로 어제 발표됐던 밸류업 프로그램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제가 현재 지금 부회장을 맡고 있는 한국기업 거버넌스 포럼에서도 정식 논평을 냈는데요. 이남우 회장님께서 논평을 작성을 하셨는데 교수님이시라 이 학점으로 평가를 하셨습니다. B-다라고 이제 평가를 하셨는데 저도 동의를 합니다. 그런데 조금 더 세분화 해보면요, 의도와 그리고 짚어낸 포인트들만 봤을 때는 저는 뭐 A 학점을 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B-로 떨어지게 된 이유는 사실 그 구체적인 디테일들 이런 것들이 이제 투자자의 눈높이에 충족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사실 결과적으로는 좀 실망스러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기대감이 많았고 시장도 기대감을 충분히 보여주는 그런 주가 상승들이 있었잖아요.
분명히 거기에 대해서는 좀 일치하지 않는 부분이 있을 텐데, 저는 워낙에 거버넌스가 좀 굉장히 후졌던 시절부터 이제 투자를 했고, 중간중간 예전 정권에서도 그런 시도들이 있었는데 그게 뭐 결실을 거두지를 못하는 걸 보면서 아, 이게 단기에 될 부분은 아니구나. 일본 투자가 전문인 그런 운용사 대표님을 만나가지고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 일본의 밸류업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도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더라고요. 2015년부터 거의 10년 가까이 계속 매년 회사의 변화를 그리고 투자자의 마인드셋 변화를 이끌어내는 시도들을 계속 하면서 오늘 저희가 그 결과물을 보는 거기 때문에, 물론 일본 대비해서는 저희가 그 시간이 짧아야 되겠죠. 하지만 발표 한 번에 모든 게 바뀔 거다라는 기대를 전 개인적으로는 하지는 않았습니다. 긍정적인 면을 자세히 들여다보자면은 일단 이해관계를 주주와 최대주주가 맞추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일단 인식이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컨대 세법 개정이라든지 상법 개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디테일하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그 부분이 담겼다는 것만으로도 사실 이 문제의 본질, 우리나라의 거버넌스가 후진적인, 왜 대주주들은 주가가 오르기를 원치 않는지 이런 거에 대한 맥은 그나마 잘 짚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긍정적인 부분은 그래도 일본에서 추진된 밸류업 프로그램의 내용들을 그래도 상당히 벤치마킹하고 있구나. 그리고 뭐 미국 이런 데는 사실 우리에게 자극을 주기가 힘들지만 우리와 산업구조도 비슷하고 흘러온 역사도 비슷한 일본에서 시장의 저평가를 해소해낸 그 결과에 대해서 많이들 자극을 받고 있구나 라는 면은 긍정적인 부분으로 봤습니다. 근데 부정적인 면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구체적인 방안이 부족하다는 점이고, 그리고 일본에서 성공했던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는 naming and shaming이라는, 그러니까 잘하는 데는 추켜주되 못하는 곳들은 네이밍, 그러니까 지명해서 shaming, 망신을 주는 이런 방식들이 특히 이 아시아 정서를 가진 체면을 중시하는 아시아 정서에서는 굉장히 먹혔다는 게 정설입니다. 일본 전문 펀드 매니저도 똑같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전략이 굉장히 유효했다라고 했는데 이 부분이 좀 빠지고 모든 거를 아직까지는 좀 자율적인 독려로 흘러간 부분들이 과연 이렇게 해서 일본보다도 더 패밀리들이 최대 주주로 자리 잡고 있어서 좀 더 강도가 높은 조치가 취해져야 되는 우리나라에서 과연 자율에 의존해서 되겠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시장 투자자들이 지적하시는 것처럼 동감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6월에 구체적인 방안들을 더 세미나나 간담회를 통해서 도출한다고 하는데 바라기는 좀 그 기간이 좀 짧아졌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일본이라는 우리가 충분히 벤치마킹 할 만한 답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면은 시간은 조금 더 당겨져서 시장의 불확실성이 감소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투자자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실 이제 시작입니다. 그리고 금융위 주도로 일단 발표된 안이기 때문에 뭐 상법 개정이라든가 그리고 세법 개정 같은 타 부처 혹은 입법기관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는 아마 요번에 당기기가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은 한계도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런 부분에 이제 시작이고 일본도 오랜 시간에 걸쳐서 현재 도달하게 됐고, 정부에서 화두는 제시하지만 결국 이것들을 계속 이어가는 거는 우리의 이해관계가 더 명확하게 걸려있는 저를 포함한 투자자들이 현장에 계속 이 문제들을 공론화하고 또 토의해 나가면서 어떤 부분이 더 우선적으로 도입이 돼야 될지, 뭐 예컨대 자사주 매입소각 의무화라든지 단순 자사주 매입의 폐해를 이해하고 있는 투자자들이 이런 목소리를 낸다든지, 그리고 좋은 현장의 사례들을 또 같이 저희가 공유하고 거기에는 또 다들 따를 수 있도록 높은 평가를 해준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계속 이어나가서 이 바람을 단지 관에만 의존할 게 아니라 저희가 현장에서 계속 불씨를 살리고 안을 구체화해 나가면서 살릴 때 궁극적으로는 우리도 최종적인 변화를 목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거에 실망감에 그칠 게 아니라 이제 시작이니까 우리가 계속 이 얘기들을 앞으로도 해 나가자. 실제로 현장에서도 변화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최근에 뭐 KT&G의 이사들에게 손해배상을 묻는다든지, 뭐 근데 1조라는 규모 때문에 큰 규모니까 이게 뉴스화가 됐었죠. 그리고 이제 주총을 앞두고 또 많은 또 행동주의 펀드들이 요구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주주 제안을 한다든지 그리고 표대결을 한다든지 이런 이벤트들도 있습니다. 그것과 별개로 계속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한 노력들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응원과 성원을 해주시면서 또 현장에서의 변화는 변화대로 또 끌어낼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사성어에 줄탁동시라는 말이 있습니다. 새가 알을 깨고 나가기 위해서는 새끼 새가 안에서 또 부리를 쪼아야 되지만 또 어미새가 바깥에서 같이 쪼아주면서 결국에는 껍질을 깨고 나올 수 있다는 그런 고사성어인데요. 우리나라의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는 문제는 이 줄탁동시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행히 그래도 정부에서 이걸 화두로 잡고 진행을 하고 관심을 유도하고 화두를 제시하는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짐과 동시에 이건 사실 어떻게 보면 어미새가 쪼는 격이라고 하면 현장에 있는 우리 투자자들이 또 현장에서 이런 문제를 더욱더 확대해서 나가고 더 좋은 안들을 도출해내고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저희가 좀 푸시를 하는 이런 부분들이 같이 이루어져야지 우리가 궁극적으로 꿈꾸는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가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실망보다는 제가 현장의 느낌들, 외국인 투자자들이 관심이 많고 일본의 어떤 사례들이 투자자들에게 주는 영감들도 있고 다양한 행동주의 펀드들이 하는 활동이라든지 이런 걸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어떤 그런 발표 하나만 보고 실망을 하기보다는 계속 의기를 가지고 끌어나가자. 그리고 우리의 터전인 이런 한국 시장을 조금 더 우리가 투자할 만하게 정말 장기 우상향해서 모든 투자자들이 장기 투자를 한국 시장에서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과 믿음이 생기는 그날까지 같이 저희가 한번 합심해서 이 좋은 기회를 같이 살려가보자. 저의 제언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위해서 다 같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